이런 방식으로 이혼을 하셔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네가 나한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뭐 잘못됐고 이런 얘기를 시시비비를 다시 한번 따지고 싶거나 목소리를 높이고 싶은 감정적인 잔해가 남아있단 말이에요. 이혼 후에 그것을 외치잖아요. 외치시면 그때 가서 이혼한 남편이나 아내가 야, 이혼한 마당에 나한테 왜 이러니? 너 미쳤니? 이러고 나오거든요. 그러면 그땐 정말 사람 도는 겁니다. 그때는 정말 진짜 괜히 이혼해줬다. 저 새끼 어깨에 내가 날아주고 이게 뭔 고생이냐 싶으면요. 그 후에 화가 또 애들한테 가요. 애들은 정말 아무 죄도 없어요. 절대 애들이 나쁜 경우는 없어요, 여러분. 저한테 오셔서 애가 속썩인다, 공부를 안 한다. 공부를 안 하는 거는 진짜 머리가 안 돼서 안 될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그 아이가 혼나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전혀 아이들이 나쁜 건 일도 없는데 내가 이혼을 함으로 정말 유책인 배우자에게 화를 낼 수 없는 상황이 놓이고 정말 그 사람에게 어떤 책임도 물을 수 없는 어떤 감정적인 소모조차 나한테 절대 못하게 하고 딱 단절할 수 있는 관계가 돼버리면 그 화가 애들한테 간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애들이 망가져요. 그럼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아, 그놈의 씨가 남편 복 없는 놈이 자식 복도 없다 그러더니 내 꼴이 그 꼴이네 이러잖아요. 그 마음으로 평생 가면 여러분 인생은 망한 거예요. 망하면 괜찮아요. 본인 선택이지만. 하지만 아무 죄 없는 애들이 왜 인생이 망해야 돼? 그런 엄마 때문에, 본인을 맡은, 본인을 양육하는 그런 아빠 때문에, 그런 엄마 때문에 왜 아이들 인생이 망가져야 되냐. 이렇게 여러분 인생만 망하는 게 아니라 내 새끼들 인생까지 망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혼을 무조건 하지 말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. 제가 이혼을 되도록이면 안 하는 걸 권하는 상담사이기 때문에 이혼을 무조건 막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혼은 있어도 되는 일이다. 실패도 아니고 여러분 선택지 중에 하나인데 제대로 하자는 겁니다. 그렇지 않아요? 감정적인 어떤 이런 울렁임도 끝나지 않았는데, 고저도 끝나지 않았는데 화나니까 저 새끼 한번 없이 살아봐? 저 여자 없이 살아봐? 이런 방식으로 이혼을 하셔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정말 내 감정이 깨끗해졌을 때 저 인간이 어떻게 살던 잘 살던 못 살던 나하고 관계없고 내 아이들하고 내가 건강히 살아갈 수 있는 정신적인 독립이 이루어졌을 때, 감정적인 평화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한 제대로 된 선택 이혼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혼 위기에 계시다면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세포언니 네이버 상담 예약으로 상담 예약도 남겨주시면 좋겠고, 제가 상담을 유도하기 위해 하는 건 아닌데 어떻게든 유튜브를 하면 상담은 많이 오세요. 근데 꼭 유료 상담이 아니어도 힘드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고 네이버 카페에도 들어오셔서 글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답변을 드려요. 핵심은 명확히 꿰뚫어서 제가 답변을 드리니까 그 부분을 잘 선택하셔서 고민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질문을 드리거든요. 여러분들이 고민해봐야 되는 질문에 대해서, 그리고 우선 행해야 되는 실행에 대해서, 행동에 대해서 팁은 반드시 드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막 어설프게 급하게 이혼을 선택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의 인생뿐 아니라 여러분 아이들의 인생까지 함께 좌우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 죄 없는 그 아이들까지 엄마나 아빠를 원망하며 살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렇죠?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데요. 아무리 힘겨운 가운데 있어도 여러분, 세상은 분명히 좋은 것이 있어요. 좋은 게 어쩌면 너무너무 많아요. 뭐 작게는 눈앞에 놓인 커피 한 잔도 너무나 감사한 거고요. 크게는 오늘 먹을 수 있는 양식이 있고 내 아이들이 날 사랑하고 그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, 여러분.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분들의 삶을 살기 위한 유책 배우자도 나도 내 아이도 행복할 수 있는, 그리고 새로운 선택을 해서 잘 살아갈 수 있는 이혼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멈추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들어오고요. 오늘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좋아요하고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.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내일 뵐게요. 고맙습니다.